들이 집계하고 계시는데요.
네.
오늘 시상 내용을 한번 설명 한번 드리죠. 네, 오늘 참가자가 15명이신데요.
네. 네.
대상에게는 어떤 게 주어지죠?
네, 대상에게는 상금 100만 원과 신곡 한 곡, 그리고 가수 인증서, 그리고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네, 그리고 금상에는요?
네, 상금 50만 원과 신곡 한 곡, 그리고 가수 인증서, 그리고 트로피 수여됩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은 은상은 어떻게 됩니까?
네, 은상에게는요. 네. 아, 그리고 대상 금상에게는요. 네, 가수 인증서가 되는데, 은상부터는 네, 가수 인증서는 발급이 안 되고요. 네, 상금 30만 원과 신곡 한 곡. 예.
예, 다음은 동상은요?
네. 동상에게는요. 네, 신곡 한 곡과 네, 10만 원 상당의 네, 상금이 주어집니다.
네, 이렇게 하면 네 분이네, 그죠? 그럼 11분이 남는데.
네네.
자, 그리고 특별상이 있다면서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특별상에게는요, 두 분이 특별상을 받으시는데 상장과 5만 원 상당의 상품이 주어집니다.
네, 그리고 인기상도 뽑는다죠?
네, 인기상은 두 분이고요. 상장과 5만 원 상당의 상품이 주어집니다.
네, 다음은 장려상.
네, 장려상은 한 분 뽑고요. 상장과 상품이 주어집니다.
네, 상품은 다들 5만원 정도 상당의 상품을 드린다고 하니까요.
네네. 네.
자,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 9분이 상을 받게 된다, 그죠?
네네.
그러면 이제 6분이 남네요. 이 6분은, 어떤 상을 주게 됐습니까?
예. 네, 이 여섯 분은요, 네, 비록 예, 상은 못 받았지만 모두 너무 노래를 잘하신다고 우리 심사위원들이 네, 모두에게 가창상을 드려야 된다고 해서 여섯 분에게 가창상을 드릴 건데 상장과 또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럼 모든 오늘 15분 출연자들, 참여자들이 전부 상은 그래도 하나씩 다 받아가는, 예, 그렇게, 예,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동백가요제 본선, 예, 첫 번째 우리 정희경님, 두 번째 김혜수님, 세 번째, 예, 김차차님. 아, 이분도 무대에서 아주 재미난, 예, 시간을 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김순현님 부르셨고요.
네.
정수철님, 그 다음에 성종호님, 김은하님, 고진현님, 정미아님, 배선종님, 그리고 오성대님, 전은미님, 김태식님, 이성률님, 이숙하님, 이렇게 오늘 참가자 15분이, 예, 참여하셨습니다.
네, 지금 노래를 부르신 모든 참가자분들께서는요, 네, 지금 무대에 올라오셔서, 네, 아니고요.
네.
네.
네, 아직, 예. 네.
<laughs> 야, 갑자기, 네, 시간이, 네.
아유, 참.
<laughs>
이렇게.